굳이 카니보어 책 사야 될까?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곳 없을까? 카니보어 식단을 해보고 싶어 공부할 만한 자료를 찾다가 이 영상을 만나셨다면 축하드립니다. 카니보어 다이어트에 대한 정확하고 자세한 내용을 찾기 어려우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국내에 전문가가 거의 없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4년차 카니보어이자 국내 최초로 카니보어 전자책을 쓴 비비안입니다. 카니보어 전자책 누적 500권 돌파, 전자책 후기 누적 250건 돌파, 크몽 상위 2% 프라임 등급 컨설턴트가 되기까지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응원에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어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국내에서 찾기 힘든 카니보어 전문가로서 카니보어 공부를 위해 전자책이나 식단집 구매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부담스럽게 돈 들이지 말고 이 영상부터 보세요. 영상 시청에 투자한 시간이 아깝지 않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어디서 정보를 얻어야 하나요? 유튜브, 블로그, 온라인 댓글 등의 어중이 떠중이 정보 말고 진짜 카니보어 전문 지식을 찾고 있다면 해외 논문부터 찾아보세요. 의학 전문 논문을 온라인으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미국 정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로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를 자랑합니다. 저 또한 카니보어 공부를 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곳입니다. 영어로 쓰여 있기 때문에 영어 실력은 필수입니다. 의학 용어 공부도 같이 되니 일석이조겠죠? 제 블로그 칼럼에도 이 사이트에서 관련 논문을 찾아 기재한 글들이 많습니다. 다만 해외 논문 공부는 상반된 의견이 나오기 때문에 다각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어떤 곳에서 연구 지원을 받았는지, 어떤 연구법을 택하고 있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지만 읽다 보면 나만의 눈이 길러질 거예요. 겁먹지 말고 시작부터 해보세요. 두 번째, 얼만큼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아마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실 것 같아요. 동물성 식품과 버터, 소금, 물 정도 먹는 것 같은데 어떤 부위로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될지 혼란스러우시죠? 정답은 내 몸이 원하는 만큼입니다. 다소 황당하지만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카니보어 공부를 하려면 내 몸을 잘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해요. 내 몸도 모르는데 누군가가 정해주는 식사량에 몸을 혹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배고플 때마다 배부를 때까지 제가 언제나 드리는 답변입니다. 해외 카니보어 의사들도 항상 이렇게 답하곤 합니다. 누구에게나 언제, 얼마나, 어떻게 드세요 라고 정해드릴 수는 없어요. 자연스러운 방법도 아니고 식단의 취지와도 상반됩니다. 각 사람마다 맞는 고기, 맞는 부위가 있고 내 몸의 반응도 달라질 수 있어요. 식단 일기를 작성하면서 데이터를 쌓아보세요. 나만의 노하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식재료 구입은 어떻게 하나요? 100% 육식인 카니보어 식단은 식재료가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극도로 제한적인 식사다 보니 양질의 식재료를 골라 내 몸에 적용해보는 과정이 필요해요. 국내에 카니보어 정보도 거의 없는데 국내 실정에 맞는 식재료 찾기란 더 정보가 없죠. 특별한 목적으로 카니보어를 접근하는 분들이라면 더욱 식재료를 잘 선택하셔야 합니다. 커뮤니티가 필요한 시점이에요. 두 발로 뛰어다니면서 하나하나 정보를 찾고 그걸 공유하는 과정에서 발전합니다. 저도 그렇게 공부했어요. 집단 지성의 힘이 필요하시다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니보어 단체방에서 얘기 나누면서 함께 해보세요. 제 커뮤니티 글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카니보어 공부를 하려면 부지런해야 합니다. 카니보어는 제대로 적용하면 그 어떤 식단보다 효과가 좋은 만큼 잘 알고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어설프게 고기만 먹다가 포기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카니보어 식단 3개월 안에 실패하는 사람들의 5가지 실수라는 제 블로그 글을 꼭 읽어보세요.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실행을 두려워하지는 마세요. 카니보어 공부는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이에요. 내 몸을 알아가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겁니다. 제 블로그에 쌓여있는 무료 칼럼들, 네이버 카페의 카니보어 다이어트 기본 가이드, 이벤트로 배포 중인 무료 전자책까지 전문가가 직접 알려드리는 정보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혼자 공부하기 어렵다고 생각되신다면 현재 진행 중인 카니보어 와디즈 펀딩을 하나의 옵션으로 고려해보세요. 200권의 해외 논문, 200권의 국내외 도서, 3000시간의 노력과 노하우를 단 한 권에 담았습니다. 카니보어를 처음 접하는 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많이 노력했어요. 후기에 술술 읽힌다라는 표현이 많은 이유기도 합니다. 와디즈에서만 단독으로 공개하는 혜택, 이벤트, 특가로 구성했어요. 제가 판매하는 목초우 육포와 목초우 파우더를 공짜 선물로 받아가세요. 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최초로 공개하는 카니라이스 PDF, 외식 메뉴 PDF, 영상 VOD 자료, 목적별 디테일 가이드, 식단 일기 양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든 자료를 업그레이드 하면서 알차게 준비했어요. 특히 그룹 챌린지와 1대1 컨설팅의 경우 10월 31일 오후 5시 오픈런을 대기 중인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제가 매일 식단을 체크하며 피드백을 드리기 때문에 딱 20자리만 정했어요. 단기간에 식단 노하우를 빠르게 섭렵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기존에 포함되지 않았던 전자책까지 드리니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카니보어 식단 공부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